동대문구는 지난 9월 4일 제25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이필형 구청장, 이태인 구의장을 비롯해 사회복지 종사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동대문구청 2층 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헌신해온 사회복지 종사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고 지역사회복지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 전에는 정신건강복지센터, 동대문 구가족센터, 다사랑행복센터가 준비한 공연이 펼쳐졌습니다. 본식에서는 35명의 사회복지 분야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필형 동대문구청장은 격려사를 통해 사회복지 종사자들이 현장에서 소명감을 갖고 헌신하는 모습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민관이 협력하여 복지 사각지대 없는 행복한 동대문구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